확신에 차 있는 사람은 새로움을 발견하고 추구하고 돌파하고 새로운 방법을 다양하게 연구하고 조사하고 마음을 넓히고 열며 끝까지 꾸준과 끈기로 달려가고 쉬어가면서 즐기면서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나아간다. 그러나 의심에 차 있는 사람은 안 된다고 불평만 절대적으로 남발하고 의심을 자기 자신을 확실하게 믿는다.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. 오늘은 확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